여러분, 요즘에는요, 최근에는 요리를 못하는 사람도 어느 정도 요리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요리에는요, 레시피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진을 넘겨주세요. 고깃집 된장찌개 레시피라는 것도 있습니다. 대략 이렇습니다. 양파를 비롯해서 야채를 썹니다. 양파는 사, 오 등분으로 자르고 표고버섯은 삼 등분으로 자릅니다. 감자, 호박, 두부도 네모로 개수대로 썹니다. 물에 된장과 쌈장을 붓는데 물은 오백 밀리리터이고 된장은 두 숟갈, 쌈장 한 숟갈을 넣습니다. 감자, 호박을 먼저 끓이고 나머지 야채, 청양고추 등을 넣습니다. 오 분 후 두부를 넣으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레시피대로만 한다면요, 물의 양과 재료의 모든 것들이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면 어느 정도 멋있는 맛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끔 가다가 실수해서 설탕을 쏟아 붓는다거나 혹은 레시피대로 하지 않는다거나 하면은 전혀 다른 맛이 나오게 되지만 레시피 그대로만 하게 된다면 우리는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요, 레시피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레시피가 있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큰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행 거부를 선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너무나 큰 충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모세가 회막을 설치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고 있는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요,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칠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치고 회막이라고 이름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회막은 만남의 장소를 의미하고 있어요. 한 가지 우리가 다시 볼 것은 모세가, 모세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임시로 설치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지었던 성막과는 구별됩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아닌 모세가 회막을 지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기도의 회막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문제는요, 회막이 이스라엘 진중이 아닌 진 밖, 먼 곳에 설치가 되었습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범죄하지 않았다면 회막은 이스라엘 진경 안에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죄가 있는 곳에는 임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할 수 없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죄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기 어려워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갈 때 또 먼저 나가기를 원하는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모세처럼 회막이라는 기도의 장소를 만듭니다. 기도의 탑을 쌓을 때가 있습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다고 바로 하나님 주여를 외친다고 하나님이 바로 응답해 주지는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이 없다면, 정결한 모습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우리가 의지하지 않고 있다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주여라고 외친다 해도 기도응답이 바로 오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요, 먼저 회개의 기도로 나아가기 축원합니다. 우리의 죄를 먼저 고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가능하다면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구 절이요. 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니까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섰다라고 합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모세가 설치한 회막에 임재하셨다라는 거예요. 회막은 모세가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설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징은요, 사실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했던 수많은 누수한 성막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화려한 것이 아니라, 금으로 도배한 것이 아니라 누수한 장막, 성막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하나님이 당신을 진정으로 섬기는 곳은 어느 곳이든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무엇을 보여주고 계시나요? 하나님은 어떤 것을 집중하고 계시나요? 바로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진짜 섬기고 있느냐, 그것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입니다. 칠 절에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세원이는 이 말씀을 저처럼 공감하는지 모르겠어요. 용모와 키를 보지 않는, 사무엘이 이스라엘 치기왕을 선택할 때 용모와 키를 보고 있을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중심을 보느니라. 우리가 재능이 많고 능력이 많고 할 수 있는 것이 많다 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이 없다면 하나님은 그곳에 임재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마음의 성전이에요. 겉모습이 화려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곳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한다라는 거예요. 박순애 전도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셨습니까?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저녁 집회 나오셨어요? 그렇습니다. 그분이 할 수 있었던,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가 알아주든 누가 보든 말든 새벽에 몇 시간을 걸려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최고 많은 은혜를 구하니까 그러한 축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화려한 외제차를 타거나 멋진 옷을 입거나 자신감이 넘친다거나 하나님은요 그러한 모습을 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연약한 모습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그 마음, 그 간절한 마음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모함을 통하여 기도응답, 최고만의 축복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중심이 되어 있는 사람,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마지막 완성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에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와 하나님이 얼마나 친밀한 관계였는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구절이에요. 하나님과 대면하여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하였다고 합니다. 모세와 하나님은요, 마치 친구가 만나 이야기하듯이 서로 마주보면서 마음을 툭 터놓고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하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나의 문제, 아픔, 고통 등을 허공에 막 떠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면하여 기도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고, 오늘 뭐 때문에 화가 났고, 오늘 뭐가 나를 그렇게 눈물 나게 했고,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를 다 할 수 있다면 그것 자체가 회복이고 힐링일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 하나님께서는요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대화하듯이 우리에게 그렇게 만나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이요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하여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어려운 것이 무엇이 있겠어요? 무엇이 우리의 앞길을 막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또 한 사람이 더 등장하죠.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나왔을 때 회막을 떠나지 않는 또 다른 한 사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회막, 교회를 지켰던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자기가 헌신된 생활을 얼마나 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회막을 지켰던 여호수아, 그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끄는 후계자로 세워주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하나님의 장막, 교회를 사랑하는 자, 사명을 감당해 내는 자, 그가 바로 이스라엘 이끄는 모세의 후계자로 하나님을 축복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요, 정말 짧은 구절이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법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요, 먼저 회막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지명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는 회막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내가 먼저 기도해야 되겠다, 내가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회막이 오늘 나의 삶 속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또 그것이 준비되어 있다면 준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그 시간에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며 구하고 계십니까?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우리도 모세처럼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하듯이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더욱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욱 힘써 붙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벽 제단을 쌓으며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최고만의 은혜가, 최고만의 축복이 단순히 박순애 전도사님의 은혜가 아니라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여 주셔서 그러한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벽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이, 우리 새벽 예배팀이 청년부의 최고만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제일 앞에 앉으라고 팀장님이 시켰나요? 예배 끝나고 따로 물어볼게요. <laughs> 제일 앞에서 예배 드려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정말 간절히 구하는 자, 기도하는 자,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